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에바입니다. 여러분들 음악의 길을 걷는 건 힘들죠? 외롭습니다. 친구를 만날 시간도 여자친구를 만날 시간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에 대해서 공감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훌륭한 뮤지션입니다. 여러분들 힘들다고 하셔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오랫동안 골방에서, 연습실에서, 뭐 다리 밑에서 어디에서 연습을 하셔도, 혼자서 연습을 오랫동안 하셔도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악가들 그리고 연주자들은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매우나도 많습니다. 때때로는 자신에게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들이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지. 금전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음악가들의 숙명입니다. 가족들과 불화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연인과의 불화가 있을 수도 있고 친구들과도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음악의 길을 걷기로 한 이상 음악이 최우선이었기 때문이고 악기를 연주하고 곡을 써내가고 공연을 하고 녹음을 하고 공부를, 음악 공부를 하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최우선 과제, priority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혼자서 보내는 시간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열심히 갈고 실력을 갖고 닦아서 훌륭한 연주자들과 협연을 하고 프로젝트를 하고 공연을 하고 그래야 될 자격이 있고 그렇게 해야 되고 그렇게 하셔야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훌륭한 음악가가 돼서 경제적 부를 거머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음악을 부업으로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일터에서 잘 과업을 수행하시고 음악을 함께 즐겁게 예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연습이 정말 끝이 안 보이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잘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지금 쓰고 있는 곡들이 너무나도 보잘것없이 보여도 남들이 알아줄 것 같지 않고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렇게 스스로에 대한 의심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은 낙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악을 하다 보면은 수많은 rejection에 rejection과 살아가셔야 되고요. 수많은 failure들과 살아가셔야 됩니다. 수많은 invalidation과 살아가셔야 됩니다. 매우 슬픈 일이지만은 그것이 인생이고 그것이 음악의 길입니다. 아무리 안 좋은 일이 있다 한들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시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일들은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길을 계속 가시고 신실하게 진실되게 열심히 진심을 다하고 이 길을 걸으신다면 좋은 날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음악적인 뿐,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인생의 측면에서 좋은 일들이 찾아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절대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그런 안 좋은 생각이라든지 부정적인 생각은 떨쳐버리시고 음, 항상 밝게 살아가시길 바라고요. 포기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기를 뭐 어떤 목적으로 다 개인마다 고유한 아이디어가 있, 어, 아이디어를 가지고 연주를 하시고 연습을 하시겠죠. 여러분들이 그 목표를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과정이 정말 힘들고 의심도 많이 되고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어, 외롭고 고독하고 그러한 감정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우울한 감정도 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포기하시면 안 되고 어, 용기를 잃지, 잃으시면 안 되고 스스로에게 친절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